그건 접속했다.
얘들아, 이거 난이도 상이에요. 함수의 극한에 대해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고르시오. 자, 또 극한 두 개가 limit로 지금 시그마 하나도 없죠? Limit를 기준으로 볼 건데 요 놈과 요 놈의 값이 모두 존재하면, 아, 존재하지 않으면? 이번엔 않으면이네. 더한 놈도 존재하지 않는다. 드디어 나왔어요.
배우러 오면 안 돼요.
아, 대우로? 대우로 한번 해볼까요? 얘의 값이 존재하면 무조건 얘도 존재한다? 응? 자, 대우로 봐도 돼요. 좋아요. 어쨌거나 대우로 보건 원래 명제로 보건 나는 요놈의 반례를 확인을 해야 돼요. 반례를 확인을 할 건데 지금부터 너희들한테 내가 이 지금 여기 나오는 놈들의 반례들을 보여줄 건데 요 반례들을 잘 기억을 해서 일단 납득을 하는 게 먼저예요. 그리고 나서 한 번을 외워주세요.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뭐요? 내가 반례를 만들어 본다가 3단계입니다. 알겠습니까? 1단계는 뭐예요? 납득. 봅니다. 자, 요놈의 대우를 한번 머릿속에 떠올려봐요. 만약에 더한 놈의 극한값이 존재하면 각각의 극한값이 존재한다 라고 내가 읽었어요. 그죠? 그게 아닌 경우를 보여줄게요. 만약에 f라는 함수가, 자, 만약에 여기가 2라고 칩시다. F라는 함수는 이렇게 따라오다가 여기가 b고
어, 그거 하지 않아요.
이렇게 흘러간 놈이에요.
네.
그리고 g라는 함수는 이렇게 따라오다가 여기가 b고 여기서 또 이렇게 타고 가는 놈이라고 칩시다.
네.
그러면 f랑 g의 각각의 놈은 x가 2인 순간에 좌우 극한이 둘 다 다르죠?
네.
하지만 더하면 같죠?
같아요.
내가 이 좌표를 만약에 뭐 한 1이라고 치면, 그죠? 그지? 더하면 같지만 이 2인 순간에 각각은 좌우 극한이 다르게 된다고. 그죠? 맞잖아. 요런 놈이 반례가 됩니다. 그래서 기역은 틀렸다라는 거예요. 됐어요? 니은 보세요. 더한 놈과 요 놈 뺀 놈이 값이 각각 존재하면 요놈의 값도 존재한다. 얘들아, limit 극한값이 존재하면 더하고 빼고 곱하고 나누고가 된다 라고 했죠?
예.
그럼 이거 두 개 더하면 limit에 2fx가 되는 거죠? 그럼 얘 극한값도 존재하겠죠? 얘가 존재하면 이거 나눈 얘도 존재한단 말이지. 그래서 얘는 맞다라는 겁니다. 됐음?
네.
다음 디귿은 fx와 요놈의 값이 각각 존재하고 얘도 존재하는 거예요. 자, fx랑 얘가 존재하고 fx가 0이 아니다. 아, 요거 우리 방금 배웠지, 앞에 문제에서. 얘가 0이 아니면 요놈의 값이 존재한다. gx를 만들려면 내가 뭐 하면 돼요? 여기서 얘를 나누면 되죠. 그 나누고 있는 이 분모가 0이 아니라는 것까지 줬죠? 그럼 이 말이 맞다고요. 이제는 맞다고. 왜?
여기 있는 요 조건 때문에 맞는 거예요. 아까는 이게 없었기 때문에 틀렸던 거고. 됐습니까?
네.
얘는 맞습니다. 리을 모든 양수 x에 대해서 항상 g가 더 크고요.
맞아요.
X가 1 향해 달릴 때 f가 g가 둘 다 극한값이 존재할 때 이거 뭐야 씨. 밑에 좀 내립시다. 씨. 안 보이니까. 지우자. 지금 니은 디귿 맞았죠 현재? 리을 항상 gx가 더 큰데 극한값이 요놈일 때 f랑 g가 극한값이 각각 존재할 때 그 극한값 역시 fx가 더 작다. 요거 발레 그림 그릴 수 있을까요? 요거 내가 요렇게 그려볼게.
정조준.
그려볼게요. 요놈도 발레가 있는데
블레고.
이거 답지에는 어떤 발레를 그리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x가 2인 순간을 기준으로 볼게요. 이렇게 기준으로 보고 모든 양수 x에 대해서 항상 fx가 gx보다 항상 작대요. 그죠? 그럼 양수만 지금 보는 거야? 그럼 예를 들어서 봐봐. 내가 fx를 이렇게 그렸어요. 얘가 f예요. gx를 요 똑같은 점을 기준으로 요렇게 2차 함수를 그렸습니다. 요렇게. 그죠? 그러면 딱 한순간 x가 2인 순간에만 지금 만나고 있죠. 그지? 근데 문제에서는 만나면 안 된다고 지금 적혀있거든. 모든 양수 x에 대해서. 그렇죠? 그래서 내가 만나지 않게 만들기 위해서 여기 있는 요 점을 요 위로 gx의 요 점을 요 순간에만 위로 하나 떼놨어요. 그죠? 만약에 이렇게 그림을 그리면 gx가 f보다 항상 더 큰 거 맞아?
네.
항상 더 큰 거 맞아요?
네.
항상 더 크다가 선생님 여기 한번 만나잖아요. 그 순간도 올렸어요.
올렸잖아.
그죠?
맞는 건가요?
맞습니까?
네.
만약에 내가 그래프를 이렇게 그리면 지금 이 상황을 만들어낸 거예요. 근데 x가 만약에 2를 향해서 달릴 때에 f와 g의 극한값이 각각 지금 존재를 하죠.
네.
자, 2를 향해 둘 다 극한값이 얼마입니까? 좌우 극한이?
야.
제로를 향해 지금 달려오고 있죠.
네.
그죠? 그럼 극한값이 같게 되지. F와 G의 극한값이 둘 다.
네.
맞아요? 따라서 얘가 거짓말이라는 거예요. 같을 수도 있다. 항상 선생님 G가 항상 크니까 극한값도 G가 크지 않을까라고 사실 생각을 하기 쉽잖아. 그래프가 선생님 항상 G가 큰데 그럼 극한도 G가 크지 않아요? 아닐 수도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좀 자기적으로 만든 거죠? 그래프를. 맞습니까? 요놈의 그래프는 좀 기억을 해놓으세요.
알겠죠? 얘가 거짓말이 되는 경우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리을은 틀렸어요. 그래서 니은 디귿이 정답이다 라는 겁니다.